당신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면?
네, 나를 좌절하게 하는 문제에 부딪혔을 때 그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용기를 내서 인내하면서 극복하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분이 저를 지켜주는 수호천사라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
샬롬. 저는 해병대 충무교회 섬기고 있는 송월 집사입니다. 만약 아내가 저를 위해서 기도해 준다면 저는 너무나 감사가 넘칠 것 같습니다. 또 저는 이제 기독 군인이라 마병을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지만 승리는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에 아내의 그런 지속적인 기도가 임무 완수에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고 또 올바르게 생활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해병 1항공대대 이지호 준위라고 합니다. 아내가 저를 위해서 기도해 준다면 저는 부대에서 더욱더 힘이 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새벽 기도를 통해서 기도를 하고 있지만 아내와 함께 새벽 기도를 통해서 기도할 때 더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저는 항공부대에서 조종 임무를 수행하기 때문에 하늘을 날고 또한 지상에서도 임무를 하는 가운데 더욱더 안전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엄마, 필승 안전 기도회에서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엄마, 필승 안전 기도회에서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사랑하는 엄마, 해군 해병대 가족으로 함께하는 사는 우리를 위해 기도해줘서 정말 고마워.
엄마, 필승 안전 기도회에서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엄마, 필승 안전 기도해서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남편과 장병들을 위해 기도해줘서 고마워. 사랑해 여보.
샬롬.
사랑스러운 여보, 오늘 필승안전기도회에서 우리 군과 해군과 항공부대와 저희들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기도에는 주님의 능력과 힘이 있습니다. 저도 열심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준다면 저는 더욱더 힘이 날 것 같습니다. 이번 안전기도회에 꼭 참석해서 저와 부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보, 사랑해요.
사랑하는 아내, 당신 지금까지 기도 열심히 해준 거 잘 알고 있는데 이번에 필승 안전 기도회 때도 우리 나라와 또 우리 부대를 위해서 그리고 남편을 위해서 계속 많이 많이 기도해 주길 바래. 사랑해.